자, 구 번 문제 봅시다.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조건식을 만족을 시킨대요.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엔이다. 그때 에이원이랑 에이이십이를 예, 더한 값을 구하, 구해보라 그랬어요. 아, 문제에서 배점이 사 점, 그러니까 고득점 문제가 나오면 수열 문제는 특별한 해법이 있지가 않아요, 보통. 그래서 해법이 뭐냐 그러면 나열. 나열에서 규칙을 찾아내는 거야. 근데 지금 문제는 쭉 나열한다고 뭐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 문제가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이엔이라는 거예요. 근데 에이일이랑 에이이십이랑 더한 값을 구하래. 그럼 생각이 에이원을 따로 구하고 얘를 따로 구하고 에이이십이를 따로 구해서 따로따로 구해서 두 개를 더할 거냐, 그 생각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에이일이랑 에이이십이를 같이 구할 거냐. 에이원이 뭔지 몰라. 에이이십이도 뭔지 몰라요. 근데 두 개를 더한 값은 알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거냐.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약간 눈치가 좀 필요해요. 에이엔이랑 에이엔 플러스 일을 더하면 이엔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두 개씩 움직이는 거야. 예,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얘는 얼마야? 이. 그 다음에 이 집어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이 집어넣으면 에이이, 에이삼인데, 그치? 삼 집어넣어야지. 에이삼, 에이사. 얘는 삼 집어넣은 거니까 육이죠. 이 곱하기 삼이냐? 어, 육. 그 다음에 오부터 가야 되니까 에이오죠. 에이오, 에이육. 요거는 육 집어넣은 거니까 이 곱하기, 미안해, 오 집어넣은 거죠. 여기도 굳이 쓰자면 일인 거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땡땡땡 가서 에이이십이까지는 가줘야지. 그럼 이십이까지 가려면 이, 사, 육, 땡땡땡, 여기가 에이이십일 더하기 에이이십이. 그럼 n에다가 얼마 넣은 거야? 이십일 넣은 거죠. 그럼 이 곱하기 이십일 이렇게 간 거야. 이거를 싹 더하면 에이일부터 에이이십이까지 더한 값이 되는데, 나는 에이원이랑 에이이십이만 남기고 싶어. 다른 거는 다 없어지고 다 없어지고 에이원이랑 에이이십이만 남기고 싶어. 그러면 좀 전에 말했던 눈치 싸움. n에다가 일 넣고 삼 넣고 오 넣고 한 거지. 이번에는 n에다가 이 넣고 사 넣고 육 넣고, 그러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에이이 더하기 에이삼, 이 집어넣은 거니까 이 곱하기 이, 어, 사 집어넣으면요 에이사 더하기 에이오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사, 땡땡땡 사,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런 식으로 가서 짝홀 짝홀 짝홀이니까 에이이십 그리고 에이이십일, n에다가 이십 집어넣은 거니까 이 곱하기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이 좌변, 이 좌변에 있는 것들끼리 뺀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A, A, 삼, 삼, 사, 사 다 없어질 거 아니야. 그쵸? 오, 오 다 없어지겠네. 육, 육, 칠, 칠 다 없어지고 어디까지 사라지는지 보세요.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일이니까 에이 이십까지도 지워질 거고 마지막 에이 이십일까지 싹 지워지고 에이 이십이만 남게 되겠네. 그치? 음, 그러니까 이거를 어, 변끼리, 좌변끼리 빼고 우변끼리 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에이 일이랑 에이 이십이 남지? 예, 좌변끼리 빼면 좌변이 에이 일과 에이 이십이가 남는 거고 우변도 이일, 이이, 이삼, 다시 이일, 이삼, 이오, 이, 이십일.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일, 삼, 오, 칠, 구, 땡땡땡 해서 이십일에서 빼기 이 곱하기 이, 사, 육, 팔, 십, 땡땡땡 어디까지? 이십까지. 이렇게 빼준 게 최종적인 답이 된다. 그래서 에이 이십, 다시 에이 일이랑 에이 이십이의 합을 괜히 물어본 건 아니었다. 첫째 항 못 구하고요. 둘, 이십이 번째 항 못 구하는데 두 개를 합친 거는 구할 수 있다. 그래서 따로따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 예. 그럼 다시 자, 이 곱하기 홀수의 합은 뭐였어요? 홀수의 합은 n제곱이었지? 어, 이십일의 제곱 그러면 안 되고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십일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짝수의 합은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었어요. 얘가 이, 십, n이 십, 그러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 곱하기 십일로 묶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십이로 묶어주고 여기는 십이란 게 남죠? 여기는 십 남지? 답은 이십이가 됨을 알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이십이가 되고요. 보기 중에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그 다음 바로 십 번으로 가. 자, 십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이 차 함수. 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에프엑스와 그리고 삼보다 작은 실수 a에 대해서 a는 삼보다는 작다 그랬어요. 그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엑스의 절대값이래요. 다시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고 했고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는 최고차 항의 계수가 일로 시작하는 이 차 함수고요. 그리고 a는 삼보다는 작다 그랬어. 근데 조건이 셋째 줄 보시면 x equal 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요. x equal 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리고 지엑스의 극대값이 삼십이래요. 그때 에프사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니까 앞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곱하면 삼 차 함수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인 거야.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 혹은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 극단적으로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 연상해 보는 거예요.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웠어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x축이 이렇게 있다면은 x축을 중심으로 해서 꺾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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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 거야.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x축이 어딘가 이렇게 있으면 꺾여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랬는데 그랬는데 조건이 x equal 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대요. x equal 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 삼 차 함수가 삼 차 함수가 그러면 생각이 x 마이너스 a 그리고 에프엑스라는 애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얘가 y equal 에프엑스예요. 예. 여기 어딘가 이제 알파가 있고 베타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거기다가 x 마이너스 a를 또 곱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거는 뭔지 몰라도 이렇게 생겨 먹어서, 예, 이렇게 생겨 먹어서 a, 여기 알파, 베타 이런 모양이겠지. 얘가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그래프가 되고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우면은 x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미분 불가능한 데가 몇 개가 돼요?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 근데 조건에서 a는 삼보다는 작다 그랬고 그리고 x equal 삼에서만 미분이 안 된다 그랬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 세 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지. 연상해 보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어야 돼? 생겨먹은 게 a는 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a 분명히 a에서 뾰족해질 수밖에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여기도 x 마이너스 a가 있고 여기도 x 마이너스가 있어야 x 마이너스 a가 중근, x equal a에서 중근을 가지면서 생겨먹은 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x equal a가 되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가 x equal 삼이 되지 않겠냐. 이런 그래프가 떠올랐어야 된 거예요. 물론 여기는 a, 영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그래프가 y는 x 마이너스 a의 에프엑스인데 x equal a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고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에프엑스라는 애는 사실 x 마이너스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이었다가 되는 거고, 문제는 에프사를 구하는 거였으니까 결국은 a 값을 찾아내라는 거죠.
됐지? 그 다음에 조건이 뭐였냐면 이 절대값을 붙인 그래프의 극대값이 삼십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워버리면은 이렇게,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x equal 삼에서 뾰족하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서 x equal 삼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는 게 된 건데 조건이 뭐냐면 극대값. 극대값이 삼십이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서의 이 y 값이 삼십이라는 거야. 그러면 절대값 붙이기 전에, 절대값을 붙인 게 노란색이니까 절대값 붙이기 전에 흰색 그래프, 얘는 극소값이 얼마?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거죠. 네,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에서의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게 단서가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a 값을 구하라는 얘기였어요. 다시 아, 미분해야지. 이거 미분하면 안 돼. 지금 이 그래프는 이거야, 이거. 얘를 미분해야지. 네, 그래서 가지고 와. y prime 하나씩 미분해갖고 더하면 되죠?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a 뒤에 있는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있는 x 마이너스 a 제곱 그대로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일. 요 값이 영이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a가 공통인수니까 x 마이너스 a로 묶어주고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써주고 플러스 x 마이너스 a 한 번 더 써주고 이렇게 x equal a가 될 리는 없죠. a는 여기 있는데 아니야. 내가 찾고 싶은 거는 어, x equal a 말고 다른 y prime이 영 되는 x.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는 영. 그래서 x는 얼마? 삼분의 a 플러스 육이었던 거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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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삼분의 a 플러스 육이었다. 거기에서의 y 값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왔다. 이걸 가지고 a 값을 구하는 거였어요. 그럼 다시 x에다가 삼분의 a 플러스 육을 y 값 여기다가 대입해야지. 그죠? 그럼 삼분의 a 플러스 육 대입하고 다시 a를 빼면 요건 삼분의 삼 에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 이거의 제곱 곱하기 x에다가 삼분의 a 플러스 육 집어넣고 삼 빼면은 얘는 삼분의 구잖아요. 그럼 육에서 삼 빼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럼 곱하기 삼분의 a 마이너스 삼. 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요거 마이너스 이로 뺄 수 있죠. 마이너스 이를 빼면 제곱이니까 사로 나가겠네요. 삼의 제곱 삼이니까 삼의 세제곱. 그래서 삼의 세제곱분의 사. 그리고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a 마이너스 삼이니까 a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 요 값이 삼십이가 되는 거고. 그럼 사하고 삼십이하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팔이고요. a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 전개할 필요 없죠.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인 거야.
예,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삼 자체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니까 얘 자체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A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A 자체는 마이너스 삼인 거고 얘가 실제로 삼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삼보다 작은지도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문제는 F, 음, 에프 사였어요. 그럼 에프엑스가 어, 어디 있어? 요, 요거였지? 어, 이렇게 나오니까 에프 사의 값은 어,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사에서 마이너스 삼 빼면 플러스 삼이 되니까 칠인 거죠. 그래서 칠 곱하기 일이 돼서 답은 칠이 되는 거고요. 보기 중에 답은 일 번이 됨을 알 수가 있다. 네. 정리해 봅시다.